야곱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사다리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늘과 땅 사이에 단절됨이 없음을 보여주고자 하셨다. 사다리와 천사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는 땅에 있는 성도들이 주님께 자유롭게 다가갈 수 있음을 상징한다. 특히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다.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내 힘으로 힘겹게 계산하고 짜맞추려고 할 필요는 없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지혜와 그분의 동행하심을 바탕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하나님은 저곳에 계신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다름 아닌 사다리를 이용해야 한다. 잠에서 깨어난 야곱은 매우 놀랐다. 그는 하나님을 만난 것이다. 그리고 이 사실을 그는 명백하게 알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도다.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창세기 28장 16절 17절. 놀라운 경험에 압도당한 그는 영적 경험의 정상에 단을 쌓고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다. 길을 떠나기 전 야곱은 만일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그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창세기 28장 21절이라고 맹세했다. 야곱은 변화되었다. 아니, 적어도 그렇게 보였다. 당신은 최근에 경험한 영적 체험의 정상을 기억하는가? 어쩌면 그곳은 지난 주일에 다녀온 교회일지도 모르겠다. 목사님이 설교를 준비하시기 전 마치 당신의 삶을 연구한 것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른다. 설교 내용이 당신이 처한 상황을 정확히 진단해 주고 있어서 당신은 크게 감동을 받았을 것이다. 실제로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 이렇게 혹은 저렇게 살겠다고 약속했을지도 모른다. 혹은 지난달 성경 공부 모임이 바로 영적 체험의 장소였을지도 모를 일이다. 어느 곳이든 상관없다. 그곳에서 당신은 마음속 깊이 감동을 받았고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인 결심을 했을 것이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의 경험도 이러한 종류의 것으로서 그의 삶에 심오한 영향을 주어야 마땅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베델산 정상에서의 경험 이후 그의 삶을 보면 이 사건이 그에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음을 알게 된다.
라반의 계곡, 창세기 29에서 31장. 사기꾼이 사기를 당하고 도둑이 도둑을 맞으며 살인자가 살인을 당하는 일만큼 역설적인 일도 없을 것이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머물렀을 때 그는 자신의 계략이 일시적으로 어긋났음을 깨달았다. 야곱은 라반의 막내딸 라헬을 사랑하게 되었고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 7년간이나 라반을 위하여 일하기로 한다. 그러나 라반은 또 다른 야곱이었다. 그는 야곱의 아내로 라헬을 드리는 대신 마지막 순간에 첫째 딸 레아로 바꿔치기를 한 것이다. 라반은 야곱에게 정말로 라헬을 원한다면 목장에서 7년간 더 일을 하도록 요구했다. 야곱은 매우 분노했으나 젊고 아리따운 여인을 사랑하므로 어쩔 수 없이 삼촌의 조건을 따르기로 했다. 창세기 29장 15절로 30절. 몇 년이 지난 후 야곱은 라반의 집을 떠나기로 결심한다. 그러나 라반으로서는 야곱처럼 건실한 일꾼을 잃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또 다른 거래를 제시한다. 계약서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라반은 야곱의 허를 찌르기 위하여 교묘한, 교묘한 조치를 취했다. 그는 야곱에게 먼저 계약의 조건을 제시할 수 있도록 했다. 야곱은 양과 염소의 무리를 지나면서 얼룩덜룩한 점박이를 취하여 자신의 소유로 하겠다고 했고 라반은 이러한 조건에 동의했다. 그러나 라반은 곧 무리 중에서 점이 있고 얼룩덜룩한 것들을 모아서 사흘간 따로 떼어 놓았다. 계략의 경주에서 패배하고 싶지 않았던 야곱은 삼촌의 책략을 효과적으로 저지할 수 있는 전략으로 반격한다. 창세기 30장 37절로 31장 55절. 다시 한번 야곱의 잘 짜여진 술책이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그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달아나야만 했다. 야곱의 삶은 청룡열차를 탄 것에 비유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삶은 끊임없이 산과 계곡을 오르내리는 숨가쁜 삶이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놀라운 경험은 단지 놀라운 경험의 경험으로 그쳤다. 그는 일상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권능에 맡기지 않았고 베델산에서의 경험은 과거에 흥미진진했던 정신적 체험이라는 딱지를 붙여 한쪽으로 처박아 둔 것이다. 이 체험은 계곡에서 라반과의 대면을 준비시키기 위한 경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단지 재미있는 추억거리에 지나지 않았다.
그렇다고 해도 라반의 속임수는 부끄러운 것이 아닌가. 그는 조카가 그에게 벌어다 준 것만으로 충분히 부자가 되지 않았던가. 야곱의 복수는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아마 그럴지도 모른다. 하지만 베델에서의 경험이 있는 사람의 시각에서는 그렇지 않다. 야곱은 사다리를 보았다. 그는 이미 천국의 문에서 내려오는 구원의 천사를 목격했다. 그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고 세상의 일을 다루는 하늘의 방법을 알고 있었다. 그는 좀 더 나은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옛 방법을 찾아내어 거기에 의존했다. 관계와 모략으로 꾸며진 그의 옛 삶의 방식은 편안한 슬리퍼처럼 그에게 잘 맞는 듯 싶었고 이러한 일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은 왠지 낯설어 보였다. 그래서 기꺼이 원하시는 하나님에게 곤궁에 처한 친족 간의 문제를 맡기는 대신에 자신이 직접 해결하고자 고집을 부렸다. 야곱의 밑바닥 인생에서 그의 실패를 돌아볼 때 당신은 놀라면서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가 뭐 그리 끔찍한 잘못을 저질렀단 말인가? 야곱은 단지 출세하기를 원하는 야심에 찬 젊은이였을 뿐이다. 이것이 잘못됐단 말인가? 야곱이 현대인이라면 수완가나 기업가 혹은 패기만만한 사람으로 불렸을 것이다. 그는 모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할 줄 아는 총명하고 젊은 사업가 타입이다. 세상살이의 원칙에 따라 야곱은 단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그러나 야곱은 또 다른 원칙, 즉 하나님의 원칙을 가지고 있었다. 몸소 자신을 나타내셨던 그분은 내가 너와 동행하며 내가 어디에 있든지 너를 지킬 것이라는 원칙을 제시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많은 것을 주셨고 또 요구도 하셨지만 그분은 그 이상을 원하셨다. 그분은 치열한 모략보다는 잔잔한 신뢰를 원하셨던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사다리가 야곱의 의례적인 방책이 되기보다는 그의 일상적인 구원책이 되기를 원하셨다. 그분은 베델이 과거의 신비로운 영적 경험의 장소이기보다는 야곱이 매순간 겪는 경험에서 핵심적인 부분이 되기를 원하셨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친밀감 가운데 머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